순득이네 민어회, 목포 파도를 입안에 품다. 목포 항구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소금기 센 바람이 여름의 정기를 실어온다. 그 바람이 이끄는 곳은 붉은 간판이 오래된 정겨움을 간직한 순득이네다. 삼십 년 넘게 민어의 신선함을 고수해온 이곳은 목포 바다의 맛을 고스란히 전하는 시간의 증인이다. 바다와의 약속, 한 점 신선함. 주인장은 새벽 어둠이 가시기 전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간다. 파도 위에서 건져 올린 민어는 살아있는 은빛 보석이다. 칼끝이 민어의 비늘을 스칠 때면 고된 어로의 시간도 정성으로 재탄생한다. 숙성 과정을 거친 살점은 투명한 꽃잎처럼 펼쳐지는데 이는 손님에게 바치는 조용한 예술이다. 입맛을 깨우는 여름의 리듬. 얇게 편 회 한 점이 혀에 닿는 순간 바다의 청아함이 입안에 퍼진다. 쫄깃함 속에서 녹아내리는 단맛은 마치 파도가 모래를 적시는 듯하다. 껍질은 바삭하게, 불에는 쫀득함으로 입체적인 식감을 완성한다. 곁들인 민어탕은 뼈에서 우려낸 국물이 깊어 한여름에 지친 몸에 청량함을 선사한다. 추억을 담는 그릇. 벽면에 걸린 흑백 사진은 옛 어부들의 흔적을, 메뉴판에는 세월을 이겨낸 손님들의 추억을 새긴다. 주인장의 허심한 웃음과 단골들의 수다가 어우러지는 공간은 식당을 넘어 마치 조부모 집 마당 같다. 여기서 민어회를 씹을 때마다 사람들은 목포 바다의 푸른 기억을 되새긴다. 시간을 잠그는 맛. 순득이네의 민어회는 계절의 신호를 받아 여름마다 돌아온다. 이 맛은 단순한 미각의 즐거움이 아니라 바다와 인간이 수십 년 동안 주고받은 신뢰의 기록이다. 한 점 회가 입안에서 사라질 때 우리는 잠시라도 시간의 물결 위에 서 있음을 느낀다. 목포의 여름은 이렇게 그릇에 담겨 끝없이 되풀이되는 생애의 맛으로 남는다.